안녕하세요. 안귀옥 변호사의 좌충우돌 아이 키우기. <laughs> 제가 지난 시간에 제가 그 역할 바꾸기 중에서 제가 애기 역할 한 거 말씀드렸잖아요. 그걸 본 우리 엄마들, 어머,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런데요, 변호사님처럼 그렇게 충격받으면 어떡해요. 그게 겁이 나서 못하겠어요. 막 이런 <laughs> 댓글들도 주셨습니다. 그런데요, 제가 생각해보니까 지나고 보니까는요, 아이들이 어떻게 그런 반응을 보이는가를 보면 결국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했던 이야기, 했던 행동, 그런 게 나타나는 거거든요. 아이들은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죠. 네. 오히려 그런 역할을 한번 역할 바꾸기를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엄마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, 아빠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또 소통하는 방법도 연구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돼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하나 했었던 역할놀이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그래요. 저는 역할놀이 중에서 시장놀이를 많이 했어요. 시장놀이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목적이 있었는데요. 물론 제일 큰 목적은 아이들하고 놀아주는 거죠. 그러나 그 내면에 엄마는 일단 시장놀이는 계산이 나오잖아요. 물건을 사고 파는. 그래서 계산을 하는 그 수학적인 그런 것도 하고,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거스름돈을 돈을 줘야 된다든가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에게 경제교육도 시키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게 사람과의 관계 흥정이잖아요. 그러니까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. 물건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야 되고 그 제품이 무엇이 좋은지 이것도 막 물어보거든요, 애들한테. 그러면 아이들이 그런 걸 설명하면서 언어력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거보다 더 중요했던 것이 또 하나 제가 기억나는 것은 관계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막 흥정을 하면서 싸게 판다, 비싸게 판다, 이거는 비싸다, 어디서 사왔냐 막 그러면 애들이 막 그 관계를 막 설명을 할 때 그거를 좀 제가 궁금해하기도 하고 이렇게 잘 리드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인 게 있어요. 요즘 우리 그 학교, 초등학교부터 하고 있는 융합교육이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한 가지를 통해서 여러, 그쵸? 방면을 공부하는 거. 그날도 제가 이제 시장놀이를 합니다. 우리 둘째 아이는 워낙 책을 좋아하는 애라 동화책이 제일 물건 뭐 팔래 그러면 동화책을 갖다 싸놔요. 그림책, 동화책, 오디오 세트 이런 걸 갖다 싸놓습니다. 우리 막내는 또 그렇게 블럭을 좋아했어요. 그러니까 블럭, 로봇 이런 장난감을 잔뜩 싸놓고 판죠. 제가 그날 이제 그 둘째 아이에게 물어봅니다. 아저씨, 이 동화책 한 권에 얼마예요? 그랬더니 먼저 골라보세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두 권을 골랐어요. 골라서 아저씨 이거 얼마씩이에요? 다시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이 아이가 한 권에 1,000원씩만 주고 가져가세요 그러더라고요. 왜 그 아이들은 그때가 아마 1,000원이 제일 큰 금액이었나 봐요, 자기들에게는.
그런데 제가 그날은 아이에게 한 발자국 더 들어갑니다. 아저씨, 이거 조금만 싸게 해주면 안 돼요? 라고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한 1, 2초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 왜요? 그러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요, 제가 이 책이 너무 보고 싶은데요. 돈이 없어요. 돈이 조금뿐이 없어서 그래요. 조금만 싸게 해주세요. 그랬더니 요번에는 1, 2초가 아니고 한 4, 5초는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 그러더니 생각하는 것 같이 숙고하는 것 같이 하더니 아, 그럼 그냥 가다가 딱 보세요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게 뭐죠? 아니 물건을 싸게 달라 그러면 돈이 하나도 없다 그러는 게 아니고 조금 깎아달라 그러는 건데 뭐 900원에 한다든가 800원에 한다든가 해야지 어떻게 공짜로 준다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이건 뭐지? 하면서도 제가 다시 한번 또 물어봤어요. 아저씨, 그렇게 공짜로 주면 아저씨 많이 손해보잖아요. 그랬더니 아이, 그냥 자주 오시니까요. 그냥 갖다가요 보시고요. 냉중에 돈 있을 때 갖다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거 보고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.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장사를 저렇게 하는 <laughs> 방법도 있구나. 그리고 이제 일단은 셋째 아이에게 갔습니다. 아저씨, 이 장난감 얼마예요? 로봇이 너무 좋아 보여요. 그랬더니 아, 자기 형 하는 걸 봐갖고요. 똑같이 아, 그거 1,000원입니다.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저씨 똑같이 얘기했어요. 아저씨가 조금만 싸게 해주면 안 돼요? 제가 돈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랬더니 아마 엄마 얘기를 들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 녀석은 한다는 얘기가 그럼 990원만 내세요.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애기지만 속으로 아, 너무 야박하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제가 그날 아이들하고 그 시장놀이를 하면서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은 아이들에게 이거 경제 협상하는 걸 좀 가르쳐야 되지 않을까? 둘째 아이에게는 아, 너 아무리 없는 사람이라 그래도 네가 밑지잖아. 그 사온 원가가 있는데 그러니까 가격을 이렇게 위에서부터 차츰차츰 깎아가는 거 이런 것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? 또 막내에게는 야, 엄마가 아니죠. 손님이 그렇게 자주 오는 손님인데 돈이 없어요. 깎아주세요. 그러면 조금 더 많이 깎아주면 안 될까? 이렇게 해서 그 어떤 경제관념, 서로 관계 맺는 거, 이 조율하는 거 이런 걸 좀 설명을 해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이들하고 놀 때는 절대 그런 이 교육적인 얘기가 들어가면 애들이 재미가 없대요. 그다음부터 엄마가 또 가르치려고 놀자 그러는구나 이런데요. 그래서 그날은 오래 재미있게 하루 종일 놀고요. 그러고 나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둘째 아이를, 그때가 아마 초등학교 1학년이었던 것 같아요. 차에다 태웁니다. 학교에 데려다 주기 위해서 차에다 태우면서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아, 차 타고 가면서 어제 있었던 것을 설명해주고 이해를 시켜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. 그런데요, 웬일입니까? 시동을 딱 트는 순간 제 말이 싹 바뀌는 거예요.
우리 아이 이름이 재용이거든요. 재용아, 너 부자 되겠다 그랬어요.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갑자기 휘둥그레져 갖고 생뚱맞잖아요. 엄마가 갑자기 부자 되겠다 그러니까. 왜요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너 어제 시장놀이 하는 거 보니까 없는 사람한테는 그냥 가져가세요 이러니까, 야, 너네 가게 손님들이 와, 이 가게는 인심도 후하고 이렇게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구나 이래갖고 소문이 나면 얼마나 손님이 많아지겠어? 그랬더니 엄마 너 부자 되겠죠? 애가 으쓱해지는 거예요. 네, 지금 생각해도 그때 제가 좀 잘한 것 같지 않으세요? <laughs> 제가 그때 생각한 것은 경제교육은 다른 걸 통해서 할 수도 있지만 그날 그 아이의 그 행동 자체는 좀 키워주고 그 아이의 행동 자체는 너 잘했다 칭찬해줘서 자긍심을 올려주고 싶더라고요. 그런데 그건 제가 성공했던 것 같아요. 그 아이들에게 그런 어떤 성공 스토리 하나하나씩 맺어가는 거, 이게 우리 자녀들에게는 가장 큰 자산이고 교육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제가 역할놀이를 함께 나눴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댓글 달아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